육 주부터 십육 주까지의 초음파 영상은 따로 정리해서 올렸었죠. 오늘은 그 이후에 임신 십칠 주부터 이십칠 주 오 일인 지금까지 우리 가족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기록해보려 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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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노야 디노야 여기 여기.
십칠 주쯤 아내가 처음으로 미세하게 태동을 느꼈어요. 아주 작고 조심스러운 움직임이었지만 그 순간 아내의 눈빛이 바뀌더라고요. 진짜 우리 아기들이 자라고 있구나, 그런 실감이 들었죠. 그 무렵부터 디노도 달라졌어요. 평소에도 아내를 더 좋아하긴 했지만 그때부터는 아내 곁을 지킨다는 느낌이 더 강했어요.
진호야, 진호야 이리 와.
제가 아내 배에 손을 얹기만 해도 디노가 으르르르 낮게 소리를 냅니다. 마치 조심해, 여긴 내가 지켜, 그런 눈빛이에요.
만졌다가
말도 못하지만 디노는 누구보다 먼저 아내 몸속의 변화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내가 눕기만 하면 항상 저 옆에 조용히 눕고 다리를 뻗으면 슬며시 피해서 자리를 잡아요.
음, 음. 아빠 거 배야.
우리가 힘들수록 디노는 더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 후로 곧 아기들의 성별을 알게 됐어요. 쌍둥이 딸, 푸른 뱀의 해에 태어날 아이들, 태명은 청이와 로기로 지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 이름을 불러봤어요. 청이야, 로기야. 그저 말만 했을 뿐인데 아빠가 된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팔월 이일 아침, 제가 먼저 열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날 오후 아내도 몸이 이상하다고 말했죠. 밤 열한 시가 되자 아내 체온이 사십 도까지, 저도 체온이 사십 도까지 올랐습니다. 사실 응급실에 가는 게 의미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임신 중이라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아내가 식은땀을 흘리고 얼굴이 하얘지는 걸 보면서 도저히 더는 기다릴 수 없었어요. 결국 새벽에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예상대로 아내는 생리식염수 수액만 두 시간 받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요일이 지나고 월요일, 아내는 산부인과 병동에 이틀 입원하게 됐어요. 탈수가 심했고 미음조차 거의 못 먹는 상태였어요. 그리고 저도 그날 아내 옆 침대에 누워 함께 수액을 맞았습니다. 환자가 환자를 간호하는 상황, 그게 조금 웃기기도 했지만 사실은 여유조차 없는 시간들이었어요. 그냥 함께 버티는 것밖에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 주말 원래는 지인들과 함께 여름휴가를 가기로 했었어요. 정말 가고 싶었죠. 그런데 지금 이 몸 상태로는 우리도 힘들고 지인들에게도 민폐일 것 같아서 결국 여름휴가를 취소했습니다. 아쉬웠지만 회복이 더 중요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병실은 조용했고 정해진 시간에 나오는 식사, 불 꺼진 침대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아, 산후조리원에 가면 이런 기분일까? 몸은 아팠지만 잠깐 마음이 쉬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내와 다짐했죠. 출산 이후엔 꼭 조리원으로 오자. 그땐 지금보다 훨씬 더 지쳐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장염이 지나가고 나서 아내는 배가 조금 조용해졌다고 말했어요. 청이와 로기의 태동이 덜 느껴졌거든요. 아내가 말했어요. 혹시 내가 아픈 동안 애들도 힘들었던 건 아닐까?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어요. 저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사실 저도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장염은 그렇게 지나갔고 아내는 다시 감기가 찾아왔습니다. 종아리는 심하게 붓기 시작했어요. 밤이면 아내는 코막힘으로 잠을 설쳤고 저녁이면 아래 다리를 조심스럽게 안마해줬습니다. 그런데도 아내는 청이랑 로기 잘 자라고 있을 거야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이 아내와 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며칠 뒤에 임당 검사를 했습니다. 임당 검사를 하고 오후에 재검 통보를 받을 때 괜찮다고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걱정이 컸어요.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무력감, 그때 처음으로 크게 느꼈습니다.
두 번째 검사를 끝났습니다.
그로부터 이 주 뒤에 공복에 시럽 두 병을 마시고 네 시간 동안 대기해야 했습니다.
근데 쉬하고 두통이 넘어가서 속이 울렁거려서
첫 번째 채혈 후에 아내는 중간에 속이 울렁거린다며 멍해하는 경우가 많았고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요.
지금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아, 힘드네요.
그 뒤로 한 시간씩 대기 후 총 네 번 채혈을 했답니다.
벌써 세 번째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저께 임당 최종 판정을 받았습니다. 순간 머리가 하얘졌지만 이미 마음의 준비는 어느 정도 되어 있었어요. 그래, 이제 더 조심하자. 식단도 생활도 아이들을 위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자고 서로를 다독였습니다. 쌍둥이 임신 후에 디노와 저, 아내 세 가족이 함께하는 산책은 줄어들었는데 앞으로는 점점 더 횟수를 늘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오늘 아내가 말했어요. 청이랑 로기가 우르르르 움직였어. 그 한마디에 그동안 쌓였던 걱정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아이들이 우리에게 엄마 아빠 괜찮아요. 우리 잘 지내고 있어요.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요즘 그런 생각이 자주 들어요. 남들 다 아는 임신이 아니었구나. 산을 하나 넘으면 또 다른 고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엄마랑 아빠도 이런 과정을 겪으며 하루하루 나를 기다리셨겠구나. 지금 우리가 겪는 이 모든 시간들은 청이와 로기가 우리에게 오기까지의 여정들이었어요. 시험관으로 어렵게 얻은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더 애틋하고 더 조심스럽고 무엇보다 아이들에게 더 고맙습니다. 오늘은 임신 이십칠 주 오 일, 출산까지 약 구십 일 남았습니다. 조금 지치기도 하고 조금 두렵기도 하지만 청이와 로기를 만날 날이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 영상이 비슷한 시간을 지나고 있는 누군가에게, 그리고 비슷한 시간을 지나고 있는 구독자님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오늘이 누군가의 내일에 큰 희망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의 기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